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이고 지금 열두 시 한 사십 분이 돼가는데 라이브를 켰어요. 왜냐하면 저는 출퇴근길에 라이브를 하기로 했었잖아요. 지금이 바로 그 출근길입니다. 음, 제가 오늘 여러 가지 좀 일정들이 많아가지고 아침부터 분주하게 움직이는데 어, 갑자기 또 일이 생겨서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본의 아니게 출근길이 되었습니다. 이게 지금 라이브 되고 있는 건지 아닌지 잘 모르겠네요. 뭐 누군가가 들어오신다면 제가 라이브 되고 있는 걸로 알겠습니다. 저한테 신문물이 하나 생겼어요. 그 사이에. 짜잔! 잘 들리시나요? 이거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 마이크라고 해서 하나 사봤거든요. 이거 그때 인천공항에서 라이브 할 때 좀 제가 충동적으로 구매했다고 말씀 아마 드렸을 거예요. 아니 구매할 거라 그랬나? 했다 그랬나? 그래서 그거가 이제 한국에 돌아오니까 딱 도착을 해 있었어요. 음, 그래서 지금, 지금 처음 써보는데, 어, 이게 이 마이크를 그 아이폰 연결 단자 있죠. 그 단자에, 어, 약간 수신기를 꼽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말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약간 무선이거든요. 근데 이 아이폰 단자에, 그러니까 이게 마이크 기능만 있고 스피커 기능은 없는 거죠. 그래서 마이크 단자, 아니, 아이폰 그 충전 단자에 꽂으면 소리는 들어가는데 그 상태로 플레이를 하면 스피커로 나오지를 않아요. 그래서 제 스스로 모니터링이 좀 어렵더라고요. 얘를 뽑아야지만, 어, 그 소리가 잘 들어가고 있는지가 테스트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제대로 못 해봤어요. 음, 그래서 이게 지금 노이즈 cancelling이 되고 있는지 아닌지조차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원래 되면 이 점 오 초에 한 번 깜빡인다고 그 설명서에 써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막 급하게 나오느라 설명서도 대충 봤어요. 그래서 사실 <laughs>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모르고, 어, 다 끝나고 마이크 그 수신기를 뽑고 그리고 틀어봐야, 영상을 틀어봐야 그때 제가 직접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어, 뭔가 신문물도 왔고 기분이 좋습니다. 저는 지금 홍대 쪽에 가고 있어요. 어, 그쪽에서 좀 중요한 일이 있어서 홍대 쪽에 가는데 다행히 홍대랑 여의도랑 가깝잖아요. 그래서 홍대에서 볼일을 보고 그리고 바로 여의도로 건너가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음, 뭐 얼마나 걸리게 될지는 모르겠네요. 제가 베트남에서 정말 뭐 여러 가지를 깨달았지만 그 중에 제일, 어, 그 저를 현타 오게 했던 그 스쿠터 사건이 있었거든요. 음, 제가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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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기롭게, 어, 스쿠터를 빌려서 북부에 있는 바닷가에 가자는 그 외국 친구한테, 거기서 이제 현지에서 만난 걔도 이제 혼자 여행을 하고 있는 친구였거든요. 그 친구한테 오, 그래, 스쿠터 나 안 타봤는데 아, 그래도 탈 수 있겠지? 하고 이제 다음날 스쿠터를 빌려서 그걸 각자 타고 북부에 가기로 약속을 한 거예요. 근데, 어, 저 스쿠터 못 타더라고요. 정말 출발한 지 이십 미터도 안 돼서 넘어졌어요. 그냥 넘어진 게 아니라 많이 세게 넘어졌어요. 그래서 그날 아주 좀 다치기도 했고, 네, 다친 것도 다친 거지만 어쨌든, 어, 제가 운전을 못하게 됐으니까 누군가는 또 저를 태워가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민폐도 민폐였고, 사실 제가 가장 충격받았던 거는, 어, 내가 이렇게 나이를 먹었는데 내가 살 만큼 살았고, 그리고 사는 동안 정말 빡세게 살았고, 어, 약간 만렙을 찍었다고 생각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, 아직도 내가 전혀 할 줄 모르는 것이 있구나 라는 생각이, 어, 조금 저는 충격을 받았거든요. 그 스쿠터 사실 너무 흔한 거잖아요. 너무 흔하고, 어, 누구나 할 수 있고, 또 실제로 굉장히 우리나라는 좀 덜 그렇지만 뭐 많은 국가들에서